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여자 경기죠. 57kg 경북체중의 김소연 홍코너, 광주체중의 김고은빛 청코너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공격을 해보고 있는 경북체중의 김소연, 반격을 하고 있는 광주체중의 김고은빛 2대0으로 앞서가고 있죠. 자, 넬슨 공격을 하고 있는 광주체중의 김고은빛 만만치가 않죠. 끝까지 넬슨 공격을 해보고 있는 청코너 김고은빛입니다. 스탠딩을 선언하죠. 시작하자마자 먼저 2점을 획득하고 있는 김고은빛 청코너 선수가 되겠습니다. 광주 체중에 적을 두고 있죠. 2분 예정 경기 업어넘기기를 쓰고 있지만은 여의치가 않죠. 그렇지만 기술을 저렇게 써보는 것은 잘하는 것이죠. 결승전 아닙니까? 두 선수는 맞수 중에 맞수기 때문에 실력이 아주 우수하기 때문에 결승전까지 왔기 때문에 그만큼 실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다시 뒤집고 있는 광주체중의 김고은빛 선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청량고등학교 윤종필 선수는 진행석으로
4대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청량고등학교 윤종필 선수는 진행석으로 와주기 바랍니다.
태클을 공격하고 있지만은 가볍게 뒤로 백을 잡고 있는 광주체중의 김고은빛 옆굴리기 돌리고 있습니다. 2점을 인정했죠. 8대0 타임이 됐죠. 1회전 경기는 8대0으로 청코너 광주체중의 김고은빛이 앞서가고 있죠. 경북체중의 김소연 선수가 공격은 하지만은 그냥 다이빙 태클을 하다 보니까 저렇게 고비를 쉽게 잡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중학교 선수 아닙니까? 저렇게 하나씩 하나씩 한 계단 두 계단 올라가는 거죠. 아주 멋있는 경기를 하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 중고등학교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잠시 와주세요.
예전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경북체중의 김소연이냐, 광주체중의 김고은빛이냐, 과연 57kg 우먼 금메달은 누가 가져갈 것인가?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관람석 난간에서 물러나주기 바랍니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난간이 매우 위험합니다. 난간에 인접되지 말아주세요.
저기서 고비만 잡으면 끝나는 거죠. 금메달은 김고은빛 선수가 가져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금메달은 광주로 김고은빛 선수가 목에 걸고 당당하게 광주 체중으로 가져가겠습니다. 57kg 중등부 여자 경기에서는 광주 체중의 김고은빛이 고은빛 같은 아주 금빛 같은 금메달을 목에 걸고